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선추노꾼 K입니다. <laughs> 자, 드디어 이번에 콜로라도 쇼옵쇼바 리뷰가 시작이 됩니다. 오늘 리뷰에 도움 주실 분은 어, 옆에 계신 비보라 사장님, 인사 한번 하시죠.
안녕하십니까.
<laughs> 현재 비보라 사장님은 콜로라도 운용을 한 이 년 정도 하셨고요. 키로수로 한 사만 킬로 이상 타셨기 때문에 아마 굉장히 자세한 차간 비교라던가 리뷰가 진행이 될 것 같고요. 이번에는 순정 차량 기준은 아니고요. 일반 싸제 쇼 사 인치의 삼십삼 타이어 세팅 기준인 그 리뷰부터 시작을 할 거고요. 그리고 이 리뷰가 끝나면 바로 이제 변경된, 네, 새롭게 출시된 네오테크의 변경된 리프트업 쇼, 쇼옵쇼바 스프링 관련된 리뷰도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장님이 지금까지 이 차량을 타면서 overlanding을 하셨잖아요.
네.
overlanding을 하면서 느꼈던, 네, 그런 승차감이라던가 그런 걸 알려주시면 되는데, 중요한 거는 공도주행 느낌, 짐 실었을 때 느낌, 없을 때 느낌, 그리고 임도에서 느낌, 그렇게 해서 좀 간략하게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픽업 차량의 특징이 좀 다른 점은 짐을 실었을 때랑 안 실었을 때를 대비해서 좀 단단한 편?
네. 네. 그렇죠.
네.
보통 구성이 그렇게 나오죠.
네. 그래야지 짐을 실었을 때 어느 정도 버티니까 세팅인 것 같아요.
그렇,
세팅인 것 같고, 어, 순정 대비 제가 lift up을 한 이후의 느낌은 사실은 순정이 더 뭐랄까요, 좀 더 부드러워요. 느낌은.
음, 소프트한 느낌이고,
네. 그리고 lift up 한 키트은 좀 단단한 느낌이고요. 네, 그게 좀 다른 것 같아요.
음, 지금 lift up 한 상태에서,
네네. 좀 그게 좀 다른 것 같아요.
음,
다른 것 같고, 공기압을 저는 지금 삼십칠 정도 넣고 있거든요.
네, 삼십칠.
네, 사십을 넘어가면 좀 딱딱해요.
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조절식으로 바뀌었으면 하는 마음이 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어, 제가 뒤에 캠핑을 갈 때는 짐을 많이 싣고, 그리고 캠핑을 안 다닐 때는 뒤에를 다 덜어내고 또 상용으로 쓰기 때문에 가-, 되게 가볍게 다니거든요.
아, 네. 네. 네네.
평소에는.
음, 음,
느낌 너무 다른 거예요. 딱딱하고 뭐 탁탁 튀고 가는 것도 있기 때문에, 어, 그럴 때 이제 뭐 바운드는 어쩔 수 없지만 리바운드를 잡을 수 있는 단계 조절이라든지 그런 게 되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
음, 네. 음.
그리고 지금 달려있는, 어, lift up kit 중에 앞쪽에 전륜에 있는, 어, 스프링이 너무 많이 처졌어요.
그게 제일 큰 이유죠.
그렇죠.
그렇죠.
이게 원래 사 인치 up을 한 차량인데 거의 이 인치가량 내려앉았어요.
음,
그래서 바닥이 자꾸 닿는 부분도 있고 전체적으로 좀 불편해요.
음,
그래서, 어, 다시 좀 회복이 될 수 있는, 어, 조건이 필요한 상황이고요.
음, 음, 음. 네. 여러분, 지금 현재 이게 사 인치의 삼십삼 콜로라도 지금 lift up이 된 상태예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앞쪽이랑 뒤쪽이랑 높이 변화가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뒤쪽은 처음에 사 인치 장착했을 때 그대로의 높이를 유지하고 있거든요. 여기는 팜스프링이니까 당연히 유지가 되겠죠. 근데 앞쪽은 상당히 많이 처졌어요. 사장님 앞에 한번 서보시겠어요? 지금 현재 이 높이가 사 인치 삼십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면부터 휀다 시작점까지만
구백육십,
구백육십, 네. 지금 현재 구백육십의 높이죠. 아, 뒤쪽은 딱 지면에서 천이네요.
천.
천이네요. 어, 지금 차이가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쩌면 시청하시는 분들께서 야, 그럼 뒤쪽에도 높을 수 있지, 픽업이니까 하실 수 있는데요. 그게 그걸 말하는 게 아니고 처음에 최초에 장착했을 때의 높이보다 많이 다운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많이 오긴 했네요. 오, 오, 밀려. 오, 뭐야. <laughs> 이게 임도에서 승차감을 말하는 게 되게 웃기긴 해요. 맞죠? 근데 웃기긴 하지만 제가 항상 강조했던 게 탈 때마다 굉장히 부담으로 오는 승차감이 있고요. 그리고 어, 이 정도는 뭐 이 정도 길이니까 라고 느끼면서 가는 승차감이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이거는 어, 너무, 어, <laughs> 너무 힘들어요.
You know I don't play right, right. I put up a good fight.
네, 와, 여기 또 엉망이 됐네요.
Just give me the word, I, uh-huh. You know I don't play right. You know I don't play right. You know I don't, you know I don't, you know I don't play, play.
어, 뒤쪽은 확실히 휠트가 좋네.
You know I don't play, play.
야, 스톱! 지금 여기가 여러분들이 여기도 많이 아시는 곳이에요. 많이 아시는 곳인데 뭐 파 무슨 산입니다. 아무튼 그쪽으로 지금 와서 테스트 중인데요. 어, 기본적으로 콜로라도가 다른 픽업들, 그러니까 뭐 글래디에이터 이런 오프차를 빼고 다른 픽업들에 비해서 성능 발휘가 되게 잘 된다라고 얘기했던, 그 평가했던 것 중에 하나가 휠트였어요. 그러니까 타이어가 얼만큼 접지를 잘하냐. 그러니까 뭐 굴곡면에서 타이어가 떨어졌을 때 그만큼 차체 기준으로 타이어가 많이 떨어지면 많이 떨어질수록 그걸 이제 휠트라고 얘기하는, 휠 트래블이라고 얘기하는데, 콜로라도가 그게 되게 좋았거든요. 근데 역시나 지금 현재도 좋아요. 좋은데 이번에 네오테크 콜로라도 이제 lift-up kit을 달면서 이런 부분이 더 좋아지면 더 좋겠지만 뭐 그건 솔직히 쉽지 않을 것 같긴 한데, 그런 것까지도 한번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 좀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임도 제가 주행하고 있고요. 여기는 비포장 산길입니다. 지금 물길, 물길, 모글길 이런 것도 좀 있고요. 좌우로 충격이 강하게 전달은 안 되는데요. 지금은 그만큼 모글이 심하지 않아서 그래요. 근데 조금 내려가다 보면 모글이 좀 심해집니다. 거기서부터는 좀 어떤 느낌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달구지 수준 아닌가요? <laughs> 이 정도면? 이거는, 이거는 승차감이라고 표현하기도 좀 웃기네요. 어, 달구지 수준인데 거의.
댐퍼 역할을 잘 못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이렇게 차량의 무게 또는 승차한 사람의 인원수, 그리고 이런 도로에 따라서 차의 기울기, 이런 것들에 따라서 좀 차이는 있어야 돼요. 지금 그냥 간단히 말해서 달구지 느낌이 좀 강해요. 그러니까 일반 공도에서는 좀 짱짱한 느낌이었지만 요철이나 요런 거에 있어서는 조금 잔떨림이라던가 이렇게 들어오는 것들이 좀 크다, 충격이. 근데 임도에서는 어, 쇼바의 느낌이라고 보다는 그냥 어, 가는구나, 그냥 가는구나, 승차감은 중요하지 않지, 잘만 가면 되니까, 요런 느낌, 요런 게 큽니다. 그래서 이제 빨리 어, 세팅을 하고 그리고 나서 변화된 그 느낌도 한번 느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콜로라도 같은 경우에는 뭐 다른 요번에 새로 나온 타스만도 마찬가지지만 뒤쪽은 대우 방식이잖아요. 대우 방식인 차들이 휠트가 좀 많이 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어, lift up 하는, lift up을 개발하는 업체에서도 같이 참고해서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희는 네오테크 김천 본사에 또 왔습니다. 이번에 콜로라도 사 인치 쇼크옵쇼버 전륜이고요. 보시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근데 이 제품의 장점이 뭐냐면 지금 보시면 이쪽에서도 높이 조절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저희가 사 인치로 장착은 하지만 앞이 처지거나 또는 뒤가 처지거나 하면 이 부분으로 조절을 해서 올릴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사 인치지만 내가 원하는 대로 뭐 제가 볼 때 맥시멈 한 사 센티미터 이상까지 조절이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그렇게도 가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보시면 이게 조절식, 네, 일 단부터 십팔 단까지 아주 간편하게 조절할 수 있는 조절식 쇼바입니다. 보시면 현재 뒤쪽은 장착이 완료된 모습이고요. 이렇게 네오테크 쇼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처럼 어, 콜로라도가 저희가 문제가 있었던 게, 그러니까 뭐 다는 아니지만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스프링 처짐이 원래 첫 번째 문제였어요. 그러니까 승차감에 대해서는 크게 의식을 못하고 있다가 그냥 스프링이 처지니까 결국엔 사 인치의 효과를 못 보잖아요. 그래서 요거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완벽한 <laughs> 제품을 만들어 주셔서 그러니까 어떤 그러니까 그런 계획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의도라고 해야 되나? 그 스프링이 처질 때 이유, 아니면 그걸 어떻게 개선을 하시려고 하셨는지 그런 것들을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과장님 통해서 요건 의뢰를 받았을 때 뭐 <clears throat> 타사 제품에서 이런 뭐 착오가 처진 이슈는 있다, 그렇게만 듣고 뭐 제품을 보지는 못해서 뭐 어떤 문제인지는 전혀 모르겠고, 일단 저희가 요 콜로라도용 쇼크업소버를 만든 적이 있어서 그때의 데이터가 그때 데이터가 남아 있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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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근데 그때는 뭐 사 인치 up 이런 게 아니라 순정하고 비슷한 사양에서 어 그냥 사실 쇼크업소버 하고 싶다 하시는 분이 있으셔서 진짜 한 번인가 두 번인가 만들었을 거예요.
네. 음. 음.
그래 그걸 가지고 이제 아 이거는 근데 사 인치 up이 돼야 되는 사양이다 해서 제가 어, 설계를 미리 해놓고 기존 측정 데이터대로 그랬을 때 저희는 저희가 설계하는 기준대로 하면은 사실 스프링 영구 변형이 없거든요.
네. 음. 어, 그러니까 원래는 없는 게 정상이죠.
있더라도 그렇죠. 없는 게 정상이고 뭐 있더라도 진짜 오래 타야 조금씩 그건 뭐 순정차도 마찬가지고 오래 타야 조금씩 주저앉을 수 있는 그런 수준이라서 어, 무슨 문제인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나는 나대로 해야지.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어, 네. 아, 정확하네. 자, 지금 저희가 네오테크 사 인치 쇼크옵쇼버를 끼기 전에 어떤 준비들을 했냐면요, 저희가 overlanding 다닐 때 모든 짐들을 다 싣고 지금 위에 보면 워터 탱크에 물도 지금 사십 리터 정도를 넣어놨어요. 그래서 그거를 다 넣은 상태의 무게에서 테스트하기 위해서 쟀고요. 앞쪽은 자, 그 상태에서 지금 체크를 해보면 자, 정확히 구백칠십이, 구백칠십이 나오고요. 아, 뒤쪽은 구백칠십이, 앞쪽은 구백팔십이. 그러니까 정확히 일 센티미터 차이예요. 근데 여러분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물을 이제 빼내면 구백팔십, 구백팔십 높이가 똑같아지겠죠. 자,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저희가 오프로드를 다닐 때 항상 제가 누누이 얘기했던 휠 트래블이 얼만큼 나는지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쪽은 현재 정확히 십구 센티미터예요. 이 간격이. 이제 이 간격이 차를 들었을 때 얼만큼 떨어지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은 지금 들기 전에 높이 확인하면요, 십팔 점 오 센티미터. 뒤쪽은 순-, 들기 전에 높이, 이 공간이 십팔 점 오 센티미터, 앞쪽은 십구 센티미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차 한번 들어볼게요. 그러면 뒷바퀴랑 앞바퀴랑 이제 떨어지겠죠. 그 휠 트래블의 공간을 한번 다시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어느 정도 휠트 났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쟀던 방식 그대로, 자, 정확히 이십팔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가 늘어난 거예요, 여러분. 구 센티미터면 굉장히 많이 늘어난 겁니다.
뒤.
뒤에 보세요. 이거 뭐 재보나 말한데 아까 뒤가 십팔 점 오 센티미터였죠? 지금은 삼십삼 점 오.
와.
그러면 십칠 센티미터 정도가, 십칠 점 오 센티미터가 휠트가 났어요. 지금 이 정도의 휠트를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통 주는
자, 드디어 우리 휘바 형님, 네, 테스트 갑니다. 얼마나 달라졌을지, 아, 기대가 되네요.
나 아까 내려올 때 여기 앉았었.
휘바.
<laughs> 어, 앞에 있었죠.
아, 나 앞에 앉았구나.
갑니다.
네.
자, 일단 여기서 모글 테스트 하겠습니다. 바로 모글 테스트 들어갑니다. 자, 여기 옆에 좌측 중앙선에 이거 야광, 야광, 야광 표시 보이시죠?
어, 아, 그거, 어.
이거 똑똑 튀어나온 거 밟습니다.
어.
어, 지금 밟고 있는 거야.
오, 느낌 났나? <laughs>
잠깐 받고 있는 거야, 이거. 어? 받고 있, 잠깐만, 잠깐만.
어, 괜찮아, 괜찮아. 좋아요, 좋아.
받고 있는 거야, 지금. 확실히 받고 있는데, 지금 아무 느낌이 없는 느낌이야, 이거.
어, 어.
<laughs> 뭐.
지금, 그러니까 요런 길을 바운드를 한 번에 못 잡으면 역바운드가 먹어서 되게 두두두두두 이런 식으로 때리거든요.
네. 어. 계속 오지, 올라오지. 네, 올라오지. <laughs> 어, 조용해졌어.
뒷자리도 확실히 느낌이 달라요. 앞자리랑은 완전 달라요. 어.
차가 왜 이렇게 조용해?
여기서 좌회전이요?
네. 도구 없어요? 네.
여기에 이 다이얼이 있거든요.
어, 예.
네, 이거를 이렇게 볼트 조으듯이 조으시면 돼요. 그러면은 지금은 다 풀어져 있어서 앞에는 그렇게 underdamping이 안 심하니까 한 소프트에서 여섯 칸 정도?
어, 네. 어. 아, 그게 뭐, 딱깍딱깍 있나요? 아, 아, 여섯 칸.
네, 키가 있어요. 그리고
뒤로?
뒤는 뒤도 댐퍼 위쪽에 있는데 이 다이얼이 지금 이 안쪽에 있거든요. 그래서 카메라에는 안 보일 건데
아, 네.
어.
여기 손을 넣으면
자,
뒤는 좀 더 좋아 볼게요.
네? 뭔가를 수정을 해서 다시 테스트를 해본다는 재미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쇼바는 무조건 조절식 쇼, 쇼를 쓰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이게 항상 이거 또 달라졌잖아. 맞죠?
뭐가 좀 흔들림이, 이게 좀 롤링이 좀 죽은 것 같아.
느낌이 어, 또 달라졌어. 야, 어, 또 달라졌어요.
어, 롤링 죽었어. <laughs>
이제 방지턱을 아까랑 동일한 속도로 넘어가 보면 알겠지. 뒤가 몇 번 튀는지. 나라 기술 좋네. <laughs>
아, 네오테크 기술이 좋은 거네.
그러니까 어, 지금도 이런 요철들 넘는데 그렇게 막 뒤쪽이 막 그렇게 심하지 않아요.
아, 간다, 간다.
아까보다 빠른 것 같은데. <laughs> 아까보다 빠른데? 지금도 두 번 튀었어요.
지금 조금 더 좋아야겠네요.
음, 어.
두 번인데 한 번 반 정도 돼.
음, 근데 아까보다 빨라요, 속도.
네. 아까 육십이었는데? 아, 오십이었나? 오십.
저희 지금 네오테크 사 인치 리프트업 시트를 장착을 하고 벌써 사 개월 지났어요.
그렇죠.
제가 일부러 영상을 늦게 찍자고 얘기했던 건 충분히 타보셔야 리뷰가 가능하니까.
네. 음.
그래서 오늘은 사장님이 진짜 가감 없이 네오테크 제품을 사용을 하고 과거 러프컨트리 제품을 썼었잖아요. 지금 어떤 것들이 보완이 되고 좋아졌는지 그런 것들을 한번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일단 제일 큰 게 처음에 러프컨트리 꼈을 때 일 년 좀 지난 상황에서 너무 많이 주저앉았었기 때문에 그게 가장 큰 이제 불만이었는데 그게 다 원복이 됐고, 그리고 지금도 잘, 어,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승차감 면에서는 사실 이게 어떻게 보면 좀 몸이 적응을 하는 것도 있긴 한데, 그래도 예전에 그때를 생각해 보면 확실히 잔진동이라든지 그 다음에 바운스라든지 이런 게 훨씬 더 좋아졌어요. 그래서 뭐 운전하는데 전혀 스트레스 받지는 않아요.
음, 그러면 저희는 overlanding도 하다 보니까 오프로드 코스 들어갈 때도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면은 지금 제가 볼 때는 약간은 하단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은데, 그럴 땐 체감하기에 좀 어떠세요?
음, 음. 일단은 뭐 이전 모델보다는 확실히 좀 단단함은 있어요. 그래서 어, 좀 세게 이렇게 많이 바운스 된다거나 어, 요철이 있을 경우에는 어, 좀 약간 튀는 맛은 조금 있어요.
그럼 지금 이게 조절식 십팔 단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사장님은 지금 차에 아무것도 안 실었는데 가볍게 타고 다시, 다니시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지금 몇 단 정도에 세팅하고 계세요?
지금 다 영영이에요.
아, 영영.
네.
최대한 풀어서 타시는 거예요?
그렇죠.
어.
그런데 만약에 고속도로 장거리 갈 때는 보통 오나 칠 정도로 맞춰 타요.
아, 그럼 약간 단단하고 쫀득쫀득 하겠네요.
네, 그때는 뭐랄까 이렇게 약간 부드러, 그러니까 부드럽다기보다 좀 안정감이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때는 코너라든지.
음. 이번에 네오테크에서 사 인치 lift kit이 나오면서 백육십만 원에 나왔어요.
네. 네네.
그리고 십이월 오일까지 구매하시게 되면 백삼십만 원까지 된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오,
어떠세요? 가격은 괜찮은 것 같으세요?
좋은 기회입니다. 빨리 바꾸세요.
아, 맞죠.
고민하지 마세요.
음.
네.
자, 마지막으로 사장님, 지금 사 개월 정도 타셨고 오프도 많이 하셨잖아요.
네. 음, 많이 했죠.
뭐 처짐이나 이런 증상은 없나요?
어, 없어요. 없고, 그 당, 그 전에 나도 모르게 가졌던 그런 소음 문제라든지, 그 다음에 그 승차감 문제가 다 해결되니까 운전하는 게 좋아요.
네. 음. 휠트가 예술이에요.
아, 예, 예술이죠.
진짜 휠트가 예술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접지가 더 잘 나니까 더 잘 가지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건 확실히 인정.
아, 감사합니다. 그래도 이렇게 뭐 데오, 네오테크도 그렇고 되게 연구도 많이 하고 개발을 많이 하시려고 하는 것 같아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네네.
앞으로 점점 더 좋아지겠지.
더 좋아지겠죠.
어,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대합니다.
네.
<laughs>
<laughs> 네, 여러분, 지금까지 네오테크에서 출시한 콜로라도 사 인치 lift kit에 대해서 영상으로 시청하셨고요. 지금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사 인치를 lift up을 하시려면요, 부가적인, 어, 브라켓들이 필요해요. 그런 것들은 네오테크에서 모든 키트을 다 판매하는 건 아니고요. 네오테크에 이번에 나온 사 인치 lift up kit은 말 그대로 쇼옵쇼바 스프링, 그리고 뒤에 들어가는 댐퍼, 요것만 같이 포함이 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 러프컨트리가 됐던 사 인치 lift up kit을 장착하신 분들이 뭐 스프링이 처지거나 쇼크에 문제가 생긴 분들을 이렇게 네오테크 제품을 껴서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